반갑습니다. 경기이음온학교 지구과학교사 양은혜라고 합니다. 자, 경기이음온학교에서 진행되는 지구과학 이 과목 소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구과학 이라고 해서 지구과학 일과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역시 지구과학이라는 명칭은 똑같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구에 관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럼 제가 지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구 등장합니다. 자, 지금 제 옆에 지구가 등장해서 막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자, 우리는 지구에 관해서 이제 배울 거예요. 그 단원을 크게 세 개로 나눌 건데 이 단원의 이름이 지구과학 일과 똑같습니다. 지구과학 일을 배운 분들은 알 거예요. 지구과학 일에서 우리 지구를 이루고 있는 딱딱한 암석에 관한 이야기 혹은 지구 내부 구조에 관한 이야기, 단원명이 그쵸, 고체 지구였었죠. 그래서 지구과학 이도 마찬가지로 일 단원이 고체 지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체 지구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지구를 보면 지구는 파란색으로 보이죠. 파란색은 바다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바다 이야기 할 거고요. 그 위에 구름이 있는 대기 이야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단원 대기와 해양이라고 해요. 대기와 해양. 그 다음에 우리 지구를 둘러싼 우주 공간 이야기도 하겠죠. 삼 단원은 우주입니다. 그래서 아, 지구과학 이도 지구과학 일이랑 똑같이 단원이 고체지구, 대기와 해양, 우주구나. 자, 그러면 단원명이 똑같아요. 그럼 어떤 차이가 있는가 궁금하시죠? 그래서 지구과학 일이랑 지구과학 이의 큰 차이는 아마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구가 지금 사라지고 제가 지구과학 이 과목은 요런 과목이다 라고 한번 적어봤어요. 자, 지구과학 이는 지구와 우주에 대해 흥미가 많은 학생과 그리고 이공계 진학자를 위해 지구과학 일에서 다뤘던 그 내용을 어떻게 하겠대요? 좀 더 심화하고 정량적으로 접근하는 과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구과학 일에서 배웠던 내용과 큰 틀은 크게 다르지 않지만 그 내용을 조금 더 깊게 들어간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정량적이라는 거는 우리가 지구과학 일에서는 뭐 대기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여요, 해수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여요, 이 정도만 배웠다면 이제 지구과학 이에서는 그럼 대기를 혹은 해수를 그렇게 움직이게 하는 힘은 무엇인가, 이런 이야기, 아니면 우주 공간에 있는 천체들에 관한 운동의 법칙, 이런 이야기를 다루게 될 겁니다. 그럼 제가 지구과학 이의 모든 내용을 지금 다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아까 봤던 그 세 개의 대단원에서 대표적인 이야기 하나씩 해드릴게요. 음. 일단 첫 번째가 우리 고체지구였죠. 고체지구에서 대표적인 이야기는 일단 지구를 다시 등장시키고 이렇게 넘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고체지구에서 우리는 지금 지구 오른쪽 위에 보면 지구 내부 구조 보이시죠? 지각, 맨틀, 외핵, 내핵 이렇게 네 개의 층으로 지구가 나뉘어집니다. 이거 우리 중학교 때부터 배운 거잖아요. 근데 지구과학 이에서 드디어 왜 이렇게 지구 내부 구조가 나타나는가 그 이유를 배웁니다. 실제로 우리가 지구를 잘라가지고 내부 구조를 본 거는 아니잖아요. 간접적인 연구 방법으로 지구 내부 구조를 알아낸 거거든요. 어, 약간 키워드만 알려드리자면 지진이 발생할 때 생기는 그 지진파를 이용해서 연구한 결과 지구 내부 구조가 이렇게 네 개의 층이라고 알아낸 거거든요. 그 이야기를 우리 일 단원 고체지구에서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단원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단원에서는 우리 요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지금 제 뒤에 펼쳐진 게 바다거든요. 이제 바닷물이 막 움직이고 있죠. 이런 걸 우리는 해파라고 불러요. 해파. 그래서 우리는 뭐 해파에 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우리가 지구과학 원에서 배웠던 바닷물의 움직임인 해류들, 그게 왜 생기는가, 즉 해수에 작용하는 힘들과 엮어가지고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바다만 이렇게 나왔지만 바다 위에 대기도 움직이죠. 그 대기는 어떤 힘에 의해서 움직이는지 이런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단원 대기와 해양에서 배우는 대표적인 내용이었고요. 자, 이제 우리 삼 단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삼 단원으로 가면요. 약간 우리가 어두운 우주 공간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주로 가볼게요. 어두워졌죠? 여기다가 제가 우주에 있는 천체를 한번 등장을 시켜볼게요. 자, 우주에 있는 천체가 지금 등장했습니다. 자, 가운데에 있는 게 태양이고요. 태양 주변을 지구가 공전을 하고 있고 또 지구 주변을 달이 공전을 하고 있죠. 물론 실제로는 이것보다 훨씬 더 느리게 공전을 하겠지만 이렇게 천체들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천체의 운동이 규칙적인 어떤 규칙과 법칙을 따르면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구과학 이에서는 이렇게 천체의 운동에 관한 이야기도 할 거고요. 지금은 여기 우리 태양계의 지구만 나왔지만 우리 태양계엔 지구 말고 다른 행성들도 있죠. 뭐 수성, 금성, 화성, 목성 이런 행성들이 있는데 지구에서 그 행성들을 관측하려면 어느 시간대 어느 쪽 방향을 봐야 되는지 이런 이야기도 지구과학 이에서 다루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지구과학 이에서 배우는 대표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봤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요 지구과학 이 저랑 같이 배우면서 요거를 진로랑도 연결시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구과학과 관련된 학과들 그리고 지구과학과 관련된 직업은 무엇이 있는지 소개를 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자, 일단 지구과학과 관련된 학과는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저처럼 지구과학 선생님이 되고 싶다면 지구과학 교육과 혹은 과학교육과에 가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지구과학이라는 그 과목을요, 고체지구, 대기와 해양, 우주 이렇게 단원별로 나눴잖아요. 그게 대학교에 간다면 이제 고체지구는 지질학과, 대기와 해양은 대기과학과와 해양학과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주 단원은 이제 천문학과에 가게 되는 거죠. 근데 요즘에는 음, 여기서 이제 몇 개의 전공들을 묶어가지고 뭐 지구환경과학부, 지구시스템과학부, 대학마다 약간 명칭은 다르지만 이런 식으로 학생을 뽑기도 해요. 그래서 어, 여기 들어가서 나중에 세부 전공을 고르는 식으로 학과가 구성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에 보면 이제 항공우주공학과 있어요. 우주에 관심이 많고 또 공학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은 이런 과에 갈 수도 있겠죠. 그럼 여기를 졸업하면 어떤 직업을 갖게 되는가 한번 볼게요. 음, 다시 돌아가서 어, 아까 뭐 지구과학 교육과 졸업한다면 교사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공부를 오랫동안 하면 이제 교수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지질학과와 대기과학과 봤었죠. 그래서 각 분야의 전문가가 되면 뭐 지질학자, 대기환경 전문가, 해양공학기사 이런 직업을 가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대기과학과를 졸업해가지고 일기예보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천문학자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우리 요즘에 우주로 인공위성 많이 쏘잖아요. 그 인공위성을 연구하는 혹은 인공위성을 만드는 인공위성 연구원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지구과학이와 관련된 학과와 직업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지구과학이 과목 소개는 마치겠습니다.